칠! 아, 또 어디로 갔어? 칠! 칠! 안녕하세요. 칠구 득 구독자분들. 아, 밥상 소리 씨. 오늘은 이제 요번 말일부터 한 시월달까지는, 시월달까지는 이제 정말 정말 바쁜 산행 시즌이 돌아오는데, 일단 오늘 저희의 산행은 쌉싸름한 머위대를, 머위를 채취해서 저녁밥에 먹기로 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작년에도 이 포인트에서 뭐 물론 머위는 이곳 저곳에서 많이 나오는 애들이긴 하지만, 아, 오랜만에 오니까 힘드네. 여튼 쌉싸름한 머리, 머위대를 저녁 반찬으로 먹기 위해서 채취하러 가는 중이다. 채취하러 가는 중이다. 야, 애 떨어진다. <laughs> 칠, 칠. 애 떨어진다. 천천히 가라, 칠. 천천히 가, 천천히. 야, 칠. 천천히 다녀, 칠. 일로 와. 일로 와. 아휴. 야, 칠. 그 물에 빠지면 안 돼. 아직 추워. 아직 추우니까. 아휴. 물만 먹어라. 빠지지 말고. 일로 와. 넘어와. 넘어와. 올라가. 올라가라, 칠. 야, 오랜만에 나오니까 기분 전환도 되고 좋지?
아이, 밥상, 씨. <laughs> 밥, 밥상 소리, 아, 씨. 머위 포인트 칠! 또 어디 갔어, 씨. 칠 일로 와! 거진다 올라왔다. 칠! 아, 칠! 칠! 아, 또 어디로 갔어? 칠! 칠! 아, 얘 또, 씨. 칠! 일로 와! 칠! 밥 먹자! 칠! 밥 먹자! <laughs> 칠! 어디 갔다 왔어? 너 자꾸 멀리 가지 말라 했지, 너! 애 떨어진다고, 오빠가! 이씨. <laughs> 말을 안 들어, 이 기집애가 또, 씨. 일로 와. 멀리 가지 말라 했잖아, 오빠가. 너 자꾸, <laughs> 자, 자꾸 왜 그래. 아, 모이대가 나 왔는데, 아, 아직 더 자라야 되네, 더 자라야 돼. 이 정도는 그래도 먹을만 한데, 아, 조금 더 자라야겠다. 야, 칠. 너무 작잖아. 너무 작아. 그거 빨빨대고 돌아다니니까 목, 목만 마르고 있냐나. <laughs> 어, 자꾸 욕이 나오냐. 어, 이쪽에는 좀 더, 조금 더 큰 모이대. 요렇게. 안 되겠다, 야, 칠. 한 삼, 사 일 더 있다 와야겠다. 얘네들 또한 요렇게 나온 애들은 삼, 사 일만 지나도 정말 제 손바닥만하게 커집니다, 얘네들. 얘네들도. 한 사, 오 일 정도 지나면은, 아, 밥상, <laughs> 밥상, 밥상 소리. 아, 시끄러워, 씨. 너 봐, 내 신다 친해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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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천천히 다니라고. 옆 라인에도 아마 큰 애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없음 말고. 아이, 밥상.
아, 이쪽도 안 나왔네. 야, 칠. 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이쪽은. 더 있어야 돼, 더 있어야 돼. 더 있어야 돼. 일로와, 칠. 일로와, 칠. 야, 빨리 오라고. 하, 좀 쉬었다 가자, 칠. 너도 오랜만에 산 타니까 힘들지? 야, 그리고 너는 너무 뛰어다니면 안 돼, 칠. 애 떨어진다고. <laughs> 애 떨어진다고. <laughs> 칠. 오늘은, 어휴. 일단 후퇴, 후퇴. 한 삼, 사 일 정도 있다가 으이야, 와야겠다, 칠. 어우, 이 밥상 소리 아주 시끄러워 죽겠네. 구, 뭐 하고 있었어? 집 잘 지키고 있었어, 구? <laughs> 심심했어, 구? 안 심심했어, 구? 언니 들어간다.